안녕하세요, 이두부티비의 참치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물건은 바로 사이버트럭입니다. 최근에 콩군에게 사줄 장난감들을 찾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발견한 제품인데요. 조그만 장난감 자동차의 Remote Control, 심지어 사이버트럭? 정말 참을 수 없는 조합이었습니다. 아들 고마워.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오, 돌리게 되어 있네요. 오, 보셨나요? 이 방향대로 돌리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오. 오. 네, 일단 구성품은 설명서, 그리고 조이스틱, 그 다음에 장난감 본체, 그리고 이거는 트랙에 연결하는 부분인 것 같고요. 음흠. 그리고 역시 미국 장난감답게 건전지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제가 건전지를 한번 껴보겠습니다. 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 네 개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네요. 설명서를 좀 읽어봐야겠는데요. 음. 자, 음. 이, 오, 오.
제가 설명서를 잘 안 읽어보는 스타일인데 이 설명서에 어떻게 설정하는지 자세하게 써있네요, 생각보다. 음흠. 네, 일단 이 사이버 트럭의 아랫부분을 보면요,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있고요. 그 아랫부분에 전원 스위치가 있네요. 음, 어떻게 하는 게 켜진 거지? 이렇게 하는 게 꺼지는 건가? 오? 오! 오? 충전도 안 했는데 충전이 돼 있네? 원래는 여기에, 여기 있는 선에서 충전을 하고 사용해야 되는 건데, 여기서 선을 뽑아서 여기 이 포트에 연결을 하고요. 충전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할 수가 있나? 뭐, 이, 어, 어찌됐건 이렇게 충전은 이렇게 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. 충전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사이버 트럭을 이 리모트 컨트롤과 네, 연동을 해야 되는데요. 그러려면 일단 이 조이스틱의 전원을 켜고, 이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이 깜빡깜빡 하면요, 이때 이 사이버 트럭의 전원을 켜주면 됩니다. 전원을 켜주게 되면은 네, 페어링이 완료가 되면은 이 불이 깜빡이는 게 멈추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앞뒤로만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왼쪽, 오른쪽으로 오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오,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지? 일단 설명서에 따르면은 이 앞으로 가는 거를 누르면서 똑바로 가는지 확인을 하고, 똑바로 가지 않으면 이걸 통해서 조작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어떻게 꺾는 거야 지금? 바퀴가 도니? 아, 이 왼쪽 오른쪽으로 조향하는 게 양쪽 바퀴 방향을 다르게 하면서 지금 방향을 이렇게 돌리는 것 같네요. 아, 저는 이 앞바퀴가 방향을 돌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그래서 이렇게 제자리에서 돌릴 수 있는 거구나. 음, 그렇군요. 오! 일단 일반적인 Hotwheels 장난감 일 대 육십사 스케일 장난감들과 크기를 비교해보면 거의 비슷해요. 네, 그리고 심지어 이 타요 버스와도 크기가 똑같은 것 같고요. 그냥 보기에는 다들 똑같은 모형 장난감 같은데 이거 움직인다는 사실. 오! 하하하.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전기차긴 하네요. 음. 오.
<laughs>